자, 69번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있는 요 3차 다항식을 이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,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q2와 qr-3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직접 다항식의 나눗셈을 내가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내가 x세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라고 하는 요 다항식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라는 요 다항식으로 나눠요. 그럼 먼저 x 이렇게 적어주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헷갈리면 안 되죠. 더하는 거는 조립제법 할 때고 요거 빼줘야 됩니다. 자, 빼주면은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x제곱 여기 마이너스 2x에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플러스 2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얘가 잠깐만요. 계산을 조금만 천천히 계산할게. 마이너스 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더하기 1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나온다, 그쵸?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얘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을 보고 마이너스 1을 이렇게 적어줍니다. 그러면 적히는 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요거를 또 빼주죠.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이 없어지면서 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적어집니다. 자, 그러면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가 1차 이하의 식이 돼야 된다는 거 확인하면서 우리가 나눗셈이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자, 여기에 적혀져 있는 x-1이라고 하는 요 놈을 몫에 해당하는 qx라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2 얘를 rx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q의 2라고 하는 것은 1이라고 할 수 있고, r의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6 더하기 2니까 여기 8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우리가 정답이 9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